아침에 눈바디부터 찍어주고요. 홀딱 벗고 있기 때문에 이 아래로 내릴 수 없습니다. <laughs> 아침을 먹을 겁니다. 오늘은 날이 우중충해요. 요즘 샐러드를 정말 거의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쿠팡에서 루꼴라랑 이렇게 섞여 있는 거 시켰는데 이런 핑크빛이 도는 게 상태가 이렇게 막 좋진 않네요. 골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막 입맛이 그렇게 막 있지 않아서 이거 선물로 소금빵이 들어왔었는데 이거 냉동해 놨거든요. 이거 살짝 오븐에 구워서 먹을게요. 프로슈토를 먹을까요 말까요? 패스. 좀 안 땡긴다. 먼저 두유부터 먹을게요. 이 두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곡물도감. 약간 진짜로 콩국수에 넣는 그런 콩물 맛이에요. 들어있는 게 정말 딱 서리태 콩물이랑 소금 딱 이렇게만 들어있어서 단맛이 하나도 안 나거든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냥 이거부터 입에 이렇게 쑤셔 넣어요. 평소에. 처음에는 너무 맹맛 아닌가 했는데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여자들은 또 두유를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하루에 200ml 이하로 먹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한 팩만 딱 참고 꾹 참고 딱 한 팩만 먹습니다. 너무 맛있다. 인공적인 맛 싫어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살짝 좀 비싸요. 비싸. 이거 먹으면서 샐러드를 씻을까? 네, 원래 목표 몸무게가 51kg였는데 52kg대 들어서니까 딱 제가 원하는 눈바디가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더 안 빼도 되겠다 싶어서 지금은 52kg대에서 53kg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유지하고 있어요. 저는 애초에 목적이 살 빼는 거, 단순히 살 빼는 거의 목적이 아니라 건강한 다이어트였잖아요. 제 임신을 위한 근육을 늘리고 건강하게, 그러니까 체력을 늘리는 게 우선이었기 때문에 몸무게를 막 이렇게 빼려는 목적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이렇게 소금빵 먹고 싶으면 먹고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임신 준비하면서 다이어트 너무 빡세게 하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 전혀 빡세게 하지 않아요. 먹고 싶은 거 진짜 다 먹고, 또 여성분들 다이어트 너무 빡세게 하면 생리 불순이나 배란 장애 같은 거 올 수도 있잖아요. 저는 또 지금 임신을 위해서 지금 다이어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먹는 거는 진짜 마음껏 먹었어요. 그래서 마늘이가 맨날 <laughs> 옆에서 이게 다이어트가 맞아? 근데 또 정말 신기한 거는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도 쭉쭉 빠진다는 거죠. 제 비밀 치트키가 있거든요, 사실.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이어트는 무조건 장기전으로 봐야 돼요. 성격 급해가지고 막 빨리 빼고 싶어가지고 과하게 다이어트하면 진짜 특히 여성분들한테 진짜 안 좋아요. 드레싱은 뭘 먹을까? 오리엔탈. 지금 보니까 루꼴라가 있다면서 루꼴라가 없네요. 근데 저희 집에 루꼴라는 항상 있죠. 따단! 제가 루꼴라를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추가를 할게요. <laughs> 저파 왔어요. 채소 씻을 때는 저는 요거 전선생 부엌의 미네랄 세정수 요거 씁니다. 이렇게 한 펌프 정도 넣고 살짝 담가뒀다가 헹궈내면 돼요. 이렇게 담가두고, 빵이 지금 이렇게 냉동빵 맛있게 먹는 법은 요즘 다 아시죠? 요거를 물에 한번 이렇게 샥 이렇게 해요. 새빵처럼 새로 태어난답니다. 새우살을 데쳐서 샐러드랑 먹겠습니다. 새우는 한 100g 정도 먹으면 한 끼 단백질 보충량에 딱 맞더라고요. 데칠게요. 이렇게 올리브오일이 있나? 아, 올리브유가 좀 들어있긴 하구나. 약간 상큼한 맛이 부족할 것 같아서 토마토 절임 조금 잘라서 올릴게요. 아, 뜨거라. 소금빵에 누가 바질 페스토 발라먹냐고요? 제가요. <laughs> 맷돌 바질 페스토, 이것도 국산 바질 쓰고 올리브유에 성분이 되게 깨끗해요. 이것도 먹을만 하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쿠팡에서도 팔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저의 비밀 치트키는 바로 인플루언서들의 관리템, 그 리셋 주스로 유명한 디다샷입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밥 먹을 때 무조건 이거 같이 챙겨 드시더라고요. 저도 유행에 탑승해서 디다샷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이게 마라탕 1인분 먹었을 때만큼의 지방을 케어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마라탕 먹을 때는 얘 무조건이고요. <laughs> 확실히 먹으니까 좀 속도 편하고 먹은 게 살로 가는 게 좀 덜한 느낌? 확실히 좀 살이 덜 붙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맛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탄산수랑 섞어서 먹거든요. 얘 자체가 그냥 맹물에 타 먹어도 약간 탄산기가 약간 톡 쏘는 그런 맛이 있어요. 그래서 탄산수랑 같이 타 먹으니까 궁합이 너무 잘 맞더라고요. 대부분 건강한 음료수는 입에 좀 이렇게 그 알룰로스나 이런 거 대체당 같은 거 먹으면 입에 뭔가 이상하게 남잖아요. 좀 그 역한 맛? 근데 요건 안 그래요. 그래서 저는 대체당 들어간 제로 음료보다 차라리 디다샷 먹는 게 더 낫더라고요. 딱 입을 좀 깔끔하게 해주는? 하루 정말 딱 하나 먹으면 돼요. 매 끼니마다 챙겨 먹어야 되는 그런 보조식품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고 한 잔만 이렇게 딱 먹으면 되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계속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어쭈 어쭈. 또 막 애교를 부리지? 줄 줄 알고. 귀여운 놈. 아유, 빵 부스러기 다 묻었어. 왜 이래, 왜 이렇게 신났어? Oh yeah, oh yeah. <gasps> 너무 웃기다, 이 드라마.
와, 거기서 계속 잘 거야? 언니 일어날 건데. 일어나자. 아유, 꼬질이. 잘 잤어요. 어제는 보아랑 같이 잤어요. 언니 자리 다 차지하고 언니 계속 밀었지, 보아가. 그래서 언니 잠 하나도 못 잤지. 간다, 안녕. 언니 일어날 거다. 안녕. <laughs> 진짜 나갈 생각도 안 하네. 안녕. 잘 잤죠? 애기들, 애기들. 아이고, 졌다. 아이고, 졌죠. 잘 잤어요. 잘 잤어요. 귀여운 놈들. 우리 로보락이는 청소를 하고 있고요. 아! 나 어제 영양제 다 안 먹고 잤다. 오늘 엽산 먹는 날인가? 아니구만. 먼저 비타민 D, 비타민 B, 유산균, 콜린 이노시톨, 칼슘, 마그네슘, 오메가3 그리고 비타민C도 원래 먹는데 요즘은 계속 디다샷을 먹어서 디다샷 먹는 날은 비타민C를 생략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디다샷에도 비타민C가 아주 가득가득 들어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유산균만 먼저 먹어요. 영양제를 한꺼번에 먹는 게 아니고 남은 영양제들은 시간 나눠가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켈프, 요오드도 생선 안 먹은 날, 해조류 같은 거 안 먹은 날 요오드도 챙겨 먹습니다. 근데 이거는 요오드는 과다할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먹는 거에 따라서 조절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콩물. 산책 나가려고 세수하고 머리는 아주 깔끔하게 좀맸습니다. 모자 쓸까 하다가 아직 해가 안 떴거든요, 완전히. 해 뜨기 전에 빠르게 나갔다 오려고요. 선크림 발라야지. 선크림은 요거 바를게요. 퓨리피아의 메타바이옴 에센스 선크림. 이름처럼 에센스 선크림이라서 엄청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목에도. 목은 필수죠. 흘렀다. 이렇게 하고 스파츌라로 이렇게 넓게. 요즘 이쪽에 기미가 엄청 많이 생겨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이 일회용 퍼프로 바릅니다. 이렇게. 모자 쓰고 나가면 더우니까 그냥 빠르게 갔다가. 사실 이 선크림은 그냥 손으로 막 팍 발라도 괜찮긴 하거든요. 산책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날이 시원하다. 좀 늦게 나와서 더울까봐, 애들 발 뜨거울까봐 걱정했는데 오늘은 해가 많지가 않아요. 오늘 구름이 너무 예뻐요. 약간 일본 여행 온 것 같아. 오늘은 친구들 없나 봐. 없대 없대. 가자 가자. 집에 친구들이 그렇게 많으면서 또 밖에서 보는 새로운 친구들은 좋은가 봐. 다이어트 하면서 먹는 양이 확실히 줄어드니까 변비 비슷하게 와서 한참 고생했는데 또 리셋 주스 계속 마시면서 한결 나아지더라고요. 화장실 가는 게 확실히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푸른 주스나 차전자피 이런 거 먹어볼까 했는데 또 그런 거는 먹다가 중단하면 변비가 오히려 더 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제 임신을 준비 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분 같은 것도 중요하고 해가지고. 근데 이 리셋 주스는 성분도 깔끔하고 당류도 1g밖에 안 돼가지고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한테 그냥 딱이더라고요. 그늘로 다니기. 그래도 일하고. 오늘은 저희 친정 가족들이랑 양평의 백숙집 왔어요. 뒤에 계곡 있는데 엄청 놀기 좋게 돼 있대요. 저희 새우 언니랑 둘째 언니예요. 아빠 또 초치는 얘기한다. <laughs> 뭐라 그랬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괜히 왔다.
<laughs> 맨날 초치는 우리 아빠. 아빠 왜 또? 왜? 별로야? 뒤에 계곡 있어.
그래서 에어컨 바람이 제일 좋아.
그래? 여기 캐치 테이블도 돼서 예약 엄청 걸고 딱 맞춰서 들어갔어. 저희는 단체라 이쪽 자리입니다. 저희 첫째 조카예요. 도토리묵, 김치전, 백숙, 보리밥.
그치, 그치.
누리 살 빠졌다. 아니, 살 엄청 빠졌지?
여서방.
여서방 빨리 와. 내가 살 많이 빠졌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야 돼.
먹기 전에 디다샷을 먹어야지.
화장했었나? 그죠?
디다샷 제주. 아니, 그거 말고.
뭐예요, 언니?
그거 다이어트.
아, 다이어트.
빨리 크냐고.
먹.
하늘이는 여기다가.
언니는요?
내년 생일 지나면.
이거 먹으면 뭐가 좋은데?
이거 딱 지방만 타깃해서 배출해줘.
근데 왜 자기가 안 먹었어?
아니, 자기도 먹으라고 그랬잖아.
좋은 건지 몰랐지. 그러니까 왜 고상하게 살 빼게 했냐고. 이거 금방 먹는 거 빠지는 거 아니야? 근데 나 다시 2kg 쪄가지고 71이거든?
진짜?
먹어. 6kg까지 살 빼야 돼.
네, 이거 마시면 진짜 살 빠져가지고 신기하다고 내가 자기 먹으라고 그랬는데 자기 안 먹었잖아.
우와.
근데 색깔이 진짜 예쁘다.
공깃밥 드실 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오빠 먹을 거야?
응, 세 개.
하나, 둘.
내가 먹으라고 했지?
저기. 이거 테이스 갈 때 갖고 다녀야겠다.
왜 이렇게 적냐?
음료수로 먹어도 되겠는데?
그렇게 챙겨줬는데 안 먹더니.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블랙 체리 맛이야.
말 더럽게 안 듣는 우리 마늘 씨.
어,
퍼져?
국물이랑.
이거 좀 퍼줘.
아니.
난 닭은 싫어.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찍어 먹는 거 있어.
바로 물로 들어가고 싶어. 지금 너무 더워.
응? 계속?
물이 보이는데.
언니 땀나요.
3분면 마늘 무할매 하나 줄까?
우리가 먹던 수이랑 다른.
역시 먹고 나가서 먹는 거겠지?
계곡 물 없던데?
응. 어?
<laughs>
진짜? 아니, 원래 물이 많은데 없네.
발만 담글 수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와, 여기 계곡이에요. 좋다. 잘 돼 있다. 얼마나 깊어? 여기 좀 깊어 보이는데? 이쪽은? <laughs> 하늘이 목 잠기겠다고? 아, 시원해.
빨리 앉아, 정민아.
너무 시원하다. 아무리 다이어트 중이라도 빵은 못 참지. 빵 끊는 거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빵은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이거는 쿠팡에서 시켰고 빌리 애톰 초코 딸기 크레이프 케이크. 짜자다. 이게 또 한 겹 한 겹 먹는 그런 맛이 있잖아요. 헉, 크림이 다 벗겨졌어. No, 안 돼. 내 크림. 먼저 리셋 주스 한 모금 하고. 이제 먹어볼까?
어차피 다 먹을 거니까 그냥 뜯어버릴게요. Grape. 아유, 또 올려달라고. 또 올려달라고. 으휴, 정말. 떼서 먹어야지. 얘네 밥 달라고 계속 쳐다보는 거 봐. 아톰아, 아우, 우리 아톰이 빈대떡 같아. <laughs> 으, 돼지들 아직 밥때가 안 됐는데? 아직 1시간이나 남았는데? 밥을 미리 줘야 하나? 어쭈 막 화를 내. 나미. 밥이 그렇게 맛있냐? <laughs> 좀 귀여워. 퍼서 드세요. 귀여워 죽겠네. 저녁으로는 한우 양념 불고기 먹으려고요. 저희 언니네 집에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쿠팡에서 파는 건데 수입산 아니고 한우고 양념이 좀 먹을만 했어요. 그래서 언니한테 물어봐가지고 어떤 거냐 해가지고 시켰거든요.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불고기에 당면 넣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래서 당면 불려놨고, 그리고 국물주한테 국물이 없으면 안 되죠. 콩나물국 얼큰하게 끓이고, 그리고 지금 호박잎의 계절이 왔더라고요. 어릴 적에 저희 할머니가 호박잎 쪄가지고 자주 해주셨었는데, 호박잎 쪄서, 아이고 머리카락이 막 달라붙네. 호박잎 쪄가지고 된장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너무 맛있잖아요. 호박잎도 찌려고요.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국물부터 끓일게요. 더 쪄야겠는데? 좋다. 잘 됐다.
아이고, 배고프다. 호박잎 너무 오랜만이야. 요즘 제가 막장 드라마에 빠졌어요. 그 결혼 작사 이혼 작곡? 그거는 시즌 3까지 싹 봤고요. 지금은 아씨두리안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씨두리안은 좀 덜 막장이에요. 그래서 살짝 아쉬워. 이거는 저희 동네에 진짜 옛날 된장집이 생겼어요. 한번 사 먹어보자 하고 마늘이가 사왔는데 진짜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된장이. 그 옛날 할머니 된장 같은 맛이 나서 이걸로 된장찌개 끓이면 진짜 다른 거 안 넣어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냥 찍어 먹는 것도 너무 맛있고 옛날 된장이라 살짝 짜긴 한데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호박잎, 옛날 생각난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 된장만 그냥 찍어서 먹어볼게요. 된장만 싸서 먹어볼게요. 그래. 이거야. 아, 맞다. 디다샷. 까먹을 뻔했네. 옆에 두고. 디다샷. 맛있게 먹을 때는 디다샷 필수죠. 어쭈, 어뜸쎄. 국도 너무 잘 끓였어. 너무 맛있다. 호박잎 오랜만에 먹으니까. 청양고추 매운데? 당면 먹어야지. 요즘 날이 더워지고 초파리가 엄청 많아졌어요. 언니가 이 불고기가 살짝 싱거울 거니까 간을 좀 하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간장이랑 설탕 조금 넣었더니 간이 딱 맞네요. 본격적으로 먹어볼까? 우리 할머니 생각난다. 지금 철 아니면 못 먹거든요, 여러분. 호박잎 빨리 드세요, 빨리 빨리. 호박잎은 냉동으로도 안 팔아요.
노인네가 참 재미없는 성격일 수 있어요. 전 그래요. 도시구청이요. 사실 태어난 순간부터 늙어가고 죽어가는 거잖아요. 대단하시고 매력 넘치시고 자랑합니다.
54년생 할머니가 클럽 가서 남자를 만났는데 30살 어린 남자랑. 아, 멋있어. 너무 맛있어. 리스펙. 밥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맛있는데?
어차피 나이 먹고 뭐가 그렇게 두렵고 겁나요? 박힌 삶 말고 우리만의 방식으로.
의미 있는 선수를 자취하게. 가장이다 생각하고 지를 위해서 이러고 삽니다.
옳지.
단치강이.
톰이 빵떡이가 됐어요.
마셔야지.
엄마가 미용을 안 해줘요. 더워 죽겠는데.
맛있게 저도 잘 먹었어요.
또 어딜 가?
우리 등명이 얼마나 잘나고 착해요.
포기해.
사돈댁에 드려도
<laughs> 배불러.
진담이야?
잘 먹었다.
얘기했는데 근데 아빠한테 엄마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얘기. 아토미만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토미만 귀여워.
아, 우리 뚜이 너무 이뻐. 너무 귀여워. 왜?
컨트롤이 좋아진 거지.
히릿은 애들을 싫어해요. 병균 취급해요.
진짜 1에서 어떻게?
얘네 병균이지, 다 더럽지, 히릿.
태양이한테만 가 있냐?
그러니까 댄스는 나아지는 게 댄스는 가면 안
아이고 베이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얜 진짜 외동의 표본이야.
그냥 이렇게 일로 나가.
그냥 맞아.
응, 깍쟁이.
나가.
깍쟁이.
이래, 일로 와.
응.
진짜 깔챙이야.
일로 와.
1위.
깍쟁이. 어머, 저거 가는 거 봐.
옳지.
걔 경훈이 말은 듣고 내 말은 안 들어.
아, 저 변한 거 봐.
옳지. 옳지.
경훈이 막 몰래 맛있는 거 엄청 주는 거 아니에요, 혼자?
전혀.
나보다 안 줘. 근데 경훈이 저 말투가 무섭나 봐.
응. 저 저음이.
저음. 어.
앉아.
에렛,
앉아.
아, 진짜 개 귀여워.
에렛, 에렛 일로 와.
얘 어떡하니?
너 누구야?
야, 이거.
와.
다시 누워. 다시 누워봐.
아, 저 미용 좀 해야겠다. 오늘도 아주 폭식을 해버렸네. 즉석 떡볶이 시켜 먹었는데 얼마나 맛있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BHC 콰삭킹 드셔보셨어요? 처음에 먹을 때는 뭐 그냥 평범한데? 하다가 먹다 보니까 계속 들어가는 거 있죠. 계속 계속. 그래서 맛있더라고요. 양도 많고 튀김옷이 많아서 그런가? 양이 되게 많게 느껴지고 너무 맛있어요. 콰삭킹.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 디다샷을 꾸준히 챙겨 먹었잖아요. 근데 확실히 예전 눈바디랑 지금 눈바디랑 비교했을 때 배꼽 모양도 너무너무 예쁘게 다시 돌아왔죠? 예전에는 이렇게 늘어졌었거든요. 배꼽 모양이 이렇게 <laughs> 생겼었는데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왔습니다.
저는 사실 원래 급진급바가 목적이 아닌 제 임신을 위한 건강한 다이어트가 목적이었잖아요. 그래서 먹으면 울렁거리고 몸을 갉아먹는 그런 다이어트 보조식품은 먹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이 리셋 주스는 일반 식품으로 분류가 돼서 저같이 건강이 목적인 다이어트인이라면 맘 놓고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비슷한 양을 먹어도 살이 확실히 덜 찌니까 뭔가 음식을 먹는 거에 대한 부담도 적어지니까 좀 다이어트 할 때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심적으로도. 그래서 이 리셋 주스를 여러분들이랑 함께 먹어보고 싶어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10분 추첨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꼭 먹어보셔야 그 느낌을 알거든요. 저는 계속 다음 임신까지 건강하게 몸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전 이만 자러 가볼게요. 안녕!